이 새벽 히브리서 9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크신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새벽 우리 성도님께 질문을 먼저 드리고 말씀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1학년을 지내고 있는데 9월달쯤에 문제가 생겨서 9월달에 학교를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1학년에 입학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또 문제가 생겨서 9월달에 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 우리 성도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1학년을 두 번 지냈는데 이 사람은 몇 학년일까요? 1학년일까요? 2학년일까요? 1학년이죠. 한 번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5학년에 올라가서 5학년을 3년 다녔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6학년일까요? 5학년일까요? 5학년이죠. 당연한 질문을 왜 하느냐 이 새벽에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은 정해진 바가 있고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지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나에게 익숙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다 할지라도 그 단계를 넘어서지 않으면 절대 그 이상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내가 익숙한 것, 아무리 내가 할 줄 아는 것, 그런 걸 반복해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하시는 그 단계를 넘지 않으면 절대 깊은 단계까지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환절기라 감기, 특별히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뉴스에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감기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독감이 극성을 부릴 거라고 합니다. 저도 뉴스를 보다가 이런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이 비용이 만만찮은 겁니다. 보통 싼 데에서는 3만 원 정도 하고 일반 고급 병원에 가면 똑같은 주사임에도 불구하고 5만 원, 비싸면 7만 원까지 된다는 겁니다. 이야, 똑같답니다, 결국은요. 그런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공익의료기관 중에 한국건강관리협회라는 게 있대요. 국가에 도움받는 그 거기인데 거길 가면 시중 주사의 50%의 가격으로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믿음이 없으셔서 오해하십니다. 50%를 하면 뭔가 빠졌겠지. 50%를 하면 뭔가 부족하겠지. 주사를 맞을 때 가격에 따라 그걸 빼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간 마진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천차만별인 겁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전 가족 데리고 한국건강관리협회 갔습니다. 놀랍습니다. 주사를 맞았는데 16,000원에 하더라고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주변의 권사님께 했더니 권사님들이 웃으시면서 그러시더군요. 저는 무료로 맞았어요. 당연하죠. 65세니까. 저는 65세가 아니잖아요. 제가 무료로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웃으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혹시 65세 안 되시는 성도님들 중에 아, 주사를 좀 싼 가격에 맞고 싶다, 맞으면서 정말 아깝다 하시는 분은 한국건강관리협회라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위치가 나옵니다. 가시면 진짜 50% 가격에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50종이면 조금만 플러스 하면 되는데 일반 맞을 수 있는 가격보다 훨씬 쌉니다. 또 이 말 했더니 어떤 분이 또 이러십니다. 아우, 믿음 없이 왜 주사 맞아요? 아우, 상처받았습니다. 아, 그렇게 말하면 믿음이 있으시면 밥을 먹지 말아보세요. 밥 안 먹고 믿음으로 배불릴지어다 배불릴지어다 그럼 배 부릅니까? 그게 아니고요. 미리 주사를 맞고 몸에 항체를 기르는 겁니다. 미리 병균과 싸우는 거예요. 제발 믿음의 경지로 판단하지 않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기 걸리기 전에 미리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건강관리협회 전 가족 데리고 갔습니다. 갔는데 저는 그 광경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저는 6.25 전쟁 난 줄 알았어요. 완전히 전쟁터예요. 거기가 은근히 큰데 꽉 찬 겁니다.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기가 막히게 싸다는 소식을 들었지, 똑같은 주사라는 얘기는 들었지. 그러니까 얼마나 꽉 차는지 입구서부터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완전히 전쟁터입니다. 거기에 봤더니 싼 주사 맞으려고 줄을 선 줄이 막 줄이 꼬불꼬불꼬불 S자로 S자로 돼 있었죠. 그 다음에 주사 맞으려고 실제 선줄이 있었죠. 그러더니 또 어떤 꼬마애는 아시겠지만 겁을 먹어서 안 맞을 거야 도망다니면 그걸 잡으러 쫓아다니고 완전히 전쟁터예요. 완전히. 그리고 사방에서 알코올 냄새, 주사 맞고 던지고 주사 맞고 던지고, 주사 맞는 줄도 한 줄이 아니에요. 네 줄, 다섯 줄이에요. 근데 이게 꼬불꼬불꼬불 처음 입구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전쟁터예요. 맞고 있죠. 아이들은 울고 있죠. 아이들을 맞추려고 건강관리협회에서는 어떤 간호사가 있는데 특별히 봤더니 이렇게 근육질 있는 어떤 여성 간호사가 있더라고요. 아이를 꽉 붙잡아요, 팔을. 그럼 강제로 팔에 주사를 놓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주사 일반인들에게 놨는 주사 간호사가 따로 있죠. 아이들 전용 담당 여성 간호사가 따로 있죠. 완전히 전쟁터예요. 앙앙 울고 돌고 하는데 웬일입니까? 저의 딸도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이들의 공감의 능력이 있잖아요. 도망가는 걸 보면서 애들 우는 걸 보면서 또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희 첫 번째 딸 정윤이가 되게 감성적입니다. 둘째 딸은 끄떡없어요. 둘째 딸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지만 첫째 딸은 너무 감성적이라 겁을 먹고 도망가는 거예요. 엉엉 울어요 갑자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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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안 맞을래요 안 맞을래요 안 맞을래요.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야 건강해. 아빠 아빠 나 못 맞아. 나 절대 안 돼 안 돼 하고 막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 엉엉 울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유를 떠나서 딸이 울면 아빠의 가슴 무너집니다. 정말 무너져요.
정말 무너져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하다가 사실은 저도 표현을 못했지만 저도 주사가 이 세상에 제일 싫어요. 아주 짜증이 나고요. 제가 주사 웬만하면 싫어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이때 또 아빠가 나서야 되잖아요. 봐봐, 아빠가 먼저 맞을게. 안 아파, 안 아파. 봐봐, 아빠가 먼저 맞을 테니까 따라와. 알았지? 절대 괜찮아. 먼저 울통을 벗고 팔을 걷고 딱 맞았습니다. 어우, 따끔했어요. 은근히 아프대요. 근데 아픈 표정 안 내고, 봐, 하나도 안 아파. 괜찮아. 맞아. 근데 웬일입니까? 딸 그래도 안 믿는 거예요. 의심에 있어갖고 막 도망가려는 걸 붙잡아갖고 다 끌어갖고 강제로 맞았어요. 그러다가 발버둥을 시작하는데 너무 세게 치다 보니까 주사 놓는 간호사 얼굴 면상을 발로 차버린 거예요. 하여튼 전쟁터였어요. 딱 맞고 났는데 딸의 입에서 한마디가 나왔습니다. 아빠, 하나도 안 아파요. 솔직히 저는 아팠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아프대요. 근데 저는 그 상황 속에서 번뜩 떠오른 게 있습니다. 제가 목사여서 그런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눈에 보였어요. 예수님 눈에 보였어요. 그 상황을 바라볼 때마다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제가 파노라마 강의도 했었잖아요. 구약에 이스라엘 민족이 받았던 대속죄일이 떠올랐던 겁니다. 그걸 보고 왜 그게 떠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에집트의 노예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날마다 울고 날마다 울고 괴로워요 괴로워요, 하나님 언제쯤 저 해방시켜 줄래요 하고 있는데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잖아요. 이 세상 세계 역사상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에집트 왕 바로를 꺾어버리고 결국은 출애굽시켜 주셨어요. 출애굽기 13장 보시면 낮에는 어떻게 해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시원하게 보호해 주셨어요. 어느 날 홍해 앞에 갔더니 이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꼼짝 달싹하고 우리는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전무후무한 홍해가 쩍 갈라지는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 광야를 걸어가는데 웬일입니까? 목이 마른 거예요. 딱 봤더니 저 멀리 호수가 보이는 거예요. 아, 호수다, 물이다, 먹자, 마셨냐, 쓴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으면 뻥뻥 뚫리게 해주시지, 행복하게 해주시지, 왜 이렇게 해주셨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고 들이받고 있는데 저 나뭇가지를 던져보아라 던졌더니 물이 달아지는 거예요. 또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웬일입니까? 에집트 노예에 있을 때 먹었던 생선, 수박, 부추, 왜 파, 마늘이 그리운 거예요. 아, 그거 먹었으면 좋았을걸. 하나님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들이받았더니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갔을까요? 이제 이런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아이고 이게 좀 익숙해지네 할 무렵에 아말렉이 쳐들어온 겁니다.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두 팔을 들게 하시고 결국은 말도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승리케 하셨어요. 그러다가 시내산까지 오르게 됩니다. 시내산에 올랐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너희들은 내 백성이야. 백성이니까 그렇게 살면 안 돼. 에집트에서 살던 그런 생활 방식은 다 갖다 버려야 돼. 머릿속에서 비워야 돼. 하나님 믿는 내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돼. 정결이 이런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어떤 삶이 중요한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알려주신 모습 중에서, 그 내용 중에서 과연 최고를 꼽으라면 단연 무엇이냐면 속죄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어떻게 한다고요? 용서 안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그의 백성이 어떻게 살기 원해 주셨냐면 죄책감 없이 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눌려서 과거에 어떤 죄를 졌는데, 세상에 뭘 했는데 그 눌려서 항상 빌빌대는 모습을 원치 않으셨어요. 떳떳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정말 자신감 있게 살아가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려주신 게 무엇입니까? 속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속죄 그러면 이 예화를 꼭 씁니다. 1900년대 초반 미국 차이나타운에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쌍둥이 형제는 얼마나 닮았는지 옷을 똑같이 입으면 자기 친부모도 구별하지 못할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둘이 너무 친해서 서로에게 무엇을 하든 함께 했고 술은 뭐든지 잘 맞췄다고 그래요. 놀러 갈 때도 같이 놀러 가고 밥도 같이 먹고 어떤 일을 해도 같이 했더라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동생이 돈을 벌고 싶어서 친구랑 다니다가 도박에 빠졌습니다. 아, 도박이 맛있는 거예요. 도박을 해서 내가 돈 벌어보자 생각하고 카드 게임을 합니다. 그걸 해보시면 알겠지만 도박이 솔솔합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점점 커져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명절 때 미나토나 고습 쳐보시면 알잖아요. 처음에는 점십을 시작했다 점백, 천, 천으로 막 커지잖아요. 그 마음이에요. 카드 게임 하다가 자기가 돈 벌고 싶으니까 점점 판돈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카드 게임을 하는데 놀라운 건 뭐냐면 게임을 하면 한두 번 정도는 이겨야 되는데 계속 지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러지? 이상하다. 운도 지질이 없다. 고민하고 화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번뜩 눈에 띄인 게 있습니다. 상대방이 카드 게임을 하다가 팔 소매에서 다른 카드를 뽑는 걸 본 거예요. 눈이 뒤집혔습니다. 눈이 뒤집혀서 상을 뒤집어 엎었어요. 달려들어서 상대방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한동안 정신 차리지 못하고 계속 때렸어요. 때리다가 화가 풀려서 정신 차려봤더니 상대방이 죽어 있는 겁니다. 놀랐습니다. 사방에서 사람을 죽였다 그러자마자 도망을 가요. 도망가다가 가다가 갈 곳이 없어서 형님의 집으로 갑니다. 형님의 집에 안겨서 엉엉 울었어요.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근데 형님은 동생을 묵묵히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울다가 잠든 동생을 바라보며 동생 옷을 벗기기 시작합니다. 피 묻은 옷을 벗겨요. 자신의 옷도 벗어요. 자신의 옷을 동생에게 입히고 동생 피 묻은 옷을 자기가 입습니다. 그리고 나서 묵묵히 나가더니 자기가 사람 죽였다고 대신 자수하는 거예요. 동생이 잠자다 깨어봤습니다. 하루가 지냈는데 형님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계속 숨어 있는데 형님이 안 나타나요. 이틀이 지나도 형님이 안 나타나요. 3일이 지나도 형님이 안 나타나요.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용기 내어서 밖으로 나가고 사태를 바라보고 있는데 며칠 전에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살인 주범이 사형당했다는 얘기를 들어요. 이게 무슨 사태일까? 법정으로 찾아갑니다. 가서 판사를 만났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형님이 자수하고 형님이 동생의 죄를 뒤집어쓰고 대신 죽어버린 겁니다. 동생이 그 판사한테 따집니다. 내가 범인인데 왜 형님을 죽입니까? 물어놓으라고 물어놓으라고. 근데 판사의 답변은 놀랍습니다. 당신의 죄값은 이미 치러졌으니까 형의 죽음을 결코 헛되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 우리가 떳떳하게 살길 원하십니다. 온전하게 죄책감하게 살길 원하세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대속죄일에 성막에 가서 1년에 한 번씩 자신의 죄를 용서함 받으려고 나아가는 모습과 똑같은 것 같아요. 아까 서론의 병원에 갔던 그 모습이 똑같은 것 같아요. 양을 한 마리씩 들고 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장정만 60만이에요. 그럼 대략 몇만? 가족을 포함하면 200만 원을 추산하고 있어요. 매년 자신의 죄를 용서함 받으려고 성막 앞에 나왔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자기의 죄를 전가시키고 동물을 잡아야 되잖아요. 부자들은 소, 양, 새를 하는데 잡는 광경 상상해 보셨습니까? 성막을 공부해 보면요, 그 치열함을 느낄 수 있어요. 아까처럼 여러 줄이 있는데 대제사장들이 양을 잡는 거예요. 부자들이 소를 갖고 오면 소에다가 칼을 박고 피를 흘립니다. 칼을 뽑을 때 동물들이 어떻게 아프니까 신음소리를 막 질러내요. 피가 튀기면서 피비린내가 전동하여 목을 자르고 다리를 자르고 내장을 꺼내고 합니다. 옆에서는 막 새를 잡아요. 옆에서는 양을 잡고 소를 잡아요. 그걸 바라보며 아이들은 울지 않았겠습니까? 무섭다고 무섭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누구는 도망가려는 마음 들지 않았겠습니까? 와, 이걸 왜 매년 해야 되지? 그런 생각 안 들겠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이걸 통해서만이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치열한 거, 피비린내 나고 무섭고 더럽고 내가 벗어나고 싶지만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내가 행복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양보하지 않으시고 그 방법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피비린내고 징그럽고 내가 정말 가기 싫고 벗어나고 싶지만 매년 했던 그 행사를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직접 돌아가셔서 한 번에 끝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무조건 아멘하고 믿기만 하면 그 순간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세계 역사 창조부터 마지막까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포스트 모던 시대라 구원의 방식이 여러 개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양보 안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방법 아니면, 그걸 아멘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우리가 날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엎드리고 전도하고 헌신하지 않으면 그 방법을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말씀 듣는 게, 기도하는 게 지겨울지 몰라요. 내가 괴로울지 모릅니다. 우리가 명성제일교회 신앙생활할 때 많이 힘들지 몰라요. 특별히 저희 교회는 새벽 기도를 강조하는 교회잖아요. 새벽 기도에 나와라. 기도해야 된다. 너무 피곤해 하실지 모릅니다. 또 때로는 그래요. 말씀 성경 공부 개강하니까 와서 말씀 들어라. 이게 정말 재미있는 성경 공부다. 때로는 전화해서 강권하면 아우 왜 또 전화. 요즘이 바쁘시댄데 이때 돈 벌어야지. 그런 마음 들지 몰라요. 때로는 전도하는데 나와라. 시간 날 때 나와라. 피곤해 죽겠는데. 그런 마음 드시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다는 거예요. 세계 역사가 아무리 흘러가도 이 방법은 변치 않아요. 우리가 새벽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엎드리고 때로는 전도하고 때로는 깨어지지만 아프지만 그럴 때마다 더 예배하고 그 방법을 통해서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건 대안이 없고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하나님께 우리를 쓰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지 않고서는 말씀하지 않으세요. 만나려면 꼭 성막을 통과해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것처럼 그 방법을 통해서만 우리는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교회가 왜 힘들까요? 하나님은 변치 않는 타협 없는 그 방법을 버리고 쉬운 방법을 찾아가기 때문에 교회가 힘들어집니다. 머리 쓰고 그러면 힘들어져요. 그냥 아멘하고 순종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존재 목적대로 살아가기 힘들어할 때, 살아가기 힘든 상황 속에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저 바빠요. 저 아파요. 저 힘들어요. 피곤해요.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겁먹지 마. 꼭 맞아야 돼. 꼭 걸어가야 돼. 네가 이 길 걸어가야 네가 행복할 수 있어. 삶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어려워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봐봐, 내가 먼저 걸어갈 테니까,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따라와. 내가 아빠잖아. 따라와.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힘들어. 결국 너 행복할 거야. 따라와. 그 우리에게 남겨진 건 무엇입니까? 주님께 나타낼 반응만 남았습니다. 순종하고 나아가고 하나님께 이 표현만 남았어요. 어 하나님, 어 아빠, 안 아파요. 힘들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 저 이끌어 주세요. 제가 믿음 부족해요? 믿음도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드려 왔으니, 엎드려 왔으니, 말씀 묵상하니 하나님 저 만나주세요. 그 반응밖에 안 남았습니다. 요즘 시대 포스트 모던 시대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엉뚱한 얘기 한다 할지라도 이 방법 영원히 잃지 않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타협 안 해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말씀 읽어야, 들어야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기도해야 하나님 음성 들릴 수 있고, 전도해야 교회가 부흥합니다. 정말 타협 없는 하나님의 그 길 묵묵히 걸어가셔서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영적 가나안 다 들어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권면합니다.